그럼 대체 독일인 친구를 어떻게 사귀냐? 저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하지만 하나의 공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독일 친구 사귀는 법. 천천히 스며든다. 뭐냐면요. 제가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독일 사람들에게 친구의 의미란 정말 어느 정도 긴 텀을 가지고 서로 알게 되었을 때 친구로 진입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학교에서 이과로 처음 만났잖아요. 혹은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친구의 친구로 처음 만난 거잖아요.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는 아직은 정말 낯선 사람인 거예요. 그럴 때 어떻게 다가가냐? 거절할 수 없는 <laughs> 사소하지만 진지한 부탁을 정기적으로 하는 거예요. 너무 이렇게 많이 하는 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한 번씩이라든지 일주일에 2, 3주에 한 번씩이라든지 뭐 이렇게 나 자전거 골라야 되는데 혹시 조언 좀 받을 수 있을까?